따자 친구들 안녕. 시원한 아이스크림 드릴까요? 여기 있어요. 오늘은 선생님이 아이스크림이 되었어요. 먹음직스럽죠? 맛있는 아이스크림 같이 만들어 볼까요? 자, 아이스크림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우와, 아이스크림 콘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먹음직스럽고 아주 맛있게 생긴 아이스크림을 만들려면 어떤 재료가 있는지 알아봐요. 아이스크림 되어보기. 오늘은 아이스크림을 만들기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걸 가지고 선생님처럼 머리에 쓰고 몸에 걸고 아이스크림이 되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시원한 아이스크림이 되어서 엄마를 안아드리면 엄마가 어떤 기분일까? 맞아요. 시원하고 즐거운 기분이 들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럼 맛있는 아이스크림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우와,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과자랑 젤리랑 잔뜩 들었다. 여기 마시멜로우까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아까 보았던 아이스크림 콘. 여긴 구멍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끈을 끼우면 돼요. 그리고 이것은 짠! 아이스크림의 윗부분이다. 이렇게 생겼겠죠? 이렇게 해서 그냥 이 아이스크림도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선생님이 여기에 젤리랑 과자랑 잔뜩잔뜩 넣어서 붙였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렇죠? 그리고 아이스크림을 다 완성하면 여기에 붙여서 이렇게 띠를 만들어서 붙일 거예요. 여기에 붙일 것은 이렇게 테이프가 준비되어 있어요. 먼저 우리 선생님이랑 우리 친구들이 이거 먼저 붙여놓자. 그래야지 이따가 아이스크림 만들어서 다 붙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끈적거린다. 가운데 하나 딱 붙여주고, 그 다음 우리 친구들은 머리 둘레가 작으니까 멀리 붙일 필요가 없고 여기다 바로 이렇게 붙여주세요. 또 하나를 또 이렇게 뜯어서 이렇게 붙여주는 거야. 그럼 여기는 또 어떡하지? 안 끈적거리는데? 이 종이를 떼어내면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풀이 필요 없이 아이스크림이 잘 붙을 거예요. 이것은 여기다 놓을 거고요. 먼저 그럼 아이스크림 위를 한번 꾸며볼까요? 아, 무엇부터 먹지? 선생님 초코 과자. 짠. 여기 있는 동그란 과자. 짠. 또 뭐 먹을까? 아, 하트 젤리. 그래, 빼놓을 수 없지. 부드러운 마시멜로. 좋았어. 이건 두 개나 먹을 수 있다고.
자, 어허, 별젤리를 빼놓을 수 없구나. 우리가 사랑하는 별젤리도 많이 많이 붙여주고, 하트 젤리도 콩콩콩 하트 사탕, 그리고 얼음 사탕도 붙여주고. 아, 선생님 정말 젤리 너무 좋아해. 곰 모양이다. 초록 젤리, 노랑 젤리 이렇게 모두 모두 붙여주는 거예요. 그리고도 또 스티커로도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에다가 난 체리도 넣어줘야지. 영차, 영차. 체리 아이스크림도 맛있으니까 이렇게 더 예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이런 다음엔 어떻게 하기로 했더라? 맞아요. 머리띠에도 붙여야겠죠? 여기에다가 떼고 종이 하나 테이프 또 떼고 또 떼고 척 붙여서 통통통 통통통 통통통. 자, 짠! 드디어 완성! 아이스크림, 나만의 아이스크림, 시원한 아이스크림 되었어요. 이렇게 해서 머리에 꼭 끼면 되는데, 여기에 있는 이 홈에 끼워서 친구들 머리가 작은 친구들은, 둘레가 작은 친구들은 앞쪽에, 또 둘레가 좀 큰 친구들은 뒤쪽에 해서 이렇게 서로 끼워주는 거예요. 어슷하게 끼워서 착, 착착 이렇게 하면 동글동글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머리에 쓰면 돼요. 그리고 요것은 이렇게 아이스크림 콘은 끈을 연결해서, 이 끈을 연결해서 여기에 매듭을 지어서 이렇게 목에 걸으면 돼요. 어때요? 쉽죠? 그리고 맛있는 아이스크림이 되어보는 거예요. 짠! 아빠, 엄마 아이스크림 사세요. 저를 맛있게 먹어주시고요. 꼭 안아주세요. 저를 만지면 시원한 느낌이 든답니다. 오늘은 아이스크림 놀이를 하면서 부모님도 기쁘게 해드리고 또 우리 친구들이 멋지게 아이스크림 되는 그런 역할놀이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우리 친구들 뭐 좋아해요? 뭐? 쭈쭈바 좋아한다고? 나도 좋아해. 선생님도 쭈쭈바도 먹으러 가야겠다. 하지만 양치질하는 것도 잊으면 안 돼요. 맛있는 아이스크림 놀이하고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